지금까지 감사했고요. 39번 동안 즐거웠어요. 더 하고 싶지만 저희가
누가 썼길래?
공부 때문에 더 못하게 됐어요. 제 마음 이해해 주세요.
누가 쓴 거길래?
얼굴 썰매,
얼음 썰매.
아, 얼음 썰매, 물놀이, 새 먹이, 기타 등등 즐거웠어요.
얼굴 누가?
건강하세요.
To 도라지 선생님, 안녕하세요 선생님. 저 땡땡이에요. 이때까지 숲체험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친구들이 숲체험을 끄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날도 힘든 날도 있었지만 긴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이해해 주시고 존중하고 때론 예의 없이 굴어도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록 38번이라는 38번
39번이야.
9번이야.
39야?
아, 근데 내가 8번이. 아, 그래.
38번이라는 40번 이라는 40번도 못 채운 시간이었지만 정말 재밌고 즐거웠어요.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10년, 20년이 지나도 잊지 않을 거예요. 사랑합니다.
도라지 선생님, 저는 땡땡땡이에요. 저희 누나가 하는 걸 보고 저 뭐라 쓴 거야? 따라서 했는데 38번, 39번이나 했어요. 야간 뭐라는 거야? 야간 산행부터 매미 찾기 등 여러 번 강사를 했어요. 매미도 잡아 오시고 저는 지난 날에 한 야간 산행과 물놀이가 재미있었어요. 특히 물놀이요. 같이 하면 애기도 같이 하고 도와주시던 기억이 아직도 나와요. 좋은 친구와 좋은 뭐라 쓴 거야? 선생님과 함께해서 감사했어요. 땡땡땡 올림.
도라지 선생님, 숲체험과 재밌는 활동 해주어서 감사합니다. 39번이나 저와 친구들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물론 몇 번 빠지긴 했지만 다음에 만나면 인사할게요. 땡땡땡 올림.
To 도라지 안녕하세요, 이주예요. 길다면 길고 짧다면 뭐라 쓴 거야?
아니, 왜 발표?
짧은 4년을 함께했네요. 지금까지 저희를 잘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지금 와서 보니 선생님께 더 잘해드릴 걸,
야, 하지마, 양승아.
응.
수업에 더 열심히 참여할 걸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버릇없이
어서.
굴 때도 여러 번 있었지만 이해해 주신 선생님 덕에 <laughs> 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.
더. 아, 글을 못 읽어.
감사합니다. 절대 잊지 못할 운명 영원히 기억할게요. 낯간지럽지만 사랑해요. 저희 모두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너무 행복했어요. 하트 뿅뿅.
자, 나도 너희들 너무너무 만나서 행복했었어.
뿅뿅이라고
제가.